드디어 발람이 발락을 만난 거죠. 그리고 발락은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를 높이 존귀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죠. 자기의 뜻과 소원과 목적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 선지자 발람에게 최고의 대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 발람은 여전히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미 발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뭐라고 들었냐면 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어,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어, 그 입에 자신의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을 말하지 말라 이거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말만 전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 발람은 여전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고 싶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존귀하고 또 대접을 받는 것에 대해서 어, 그거에 대한 대가 지불을 어, 이 저주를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입으로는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음, 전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대부분의 이 기도가 어떤 기도를 하냐면요, 자신의 뜻을 세워놓고 자꾸 하나님의 뜻을 바꾸려고 하는 거죠. 이 기도를 두 마음의 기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서에서는 이 두 마음의 기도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뜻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뜻을 그곳에다가 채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기도는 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기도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어서 어, 하나님의 뜻을 바꿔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기도, 기도를 보좌를 흔드는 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일시적이고 임시적인 기도의 응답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이미 그 뜻에, 어, 그 소원의 목적에 하나님은 그 생명을 영원한 생명으로 주시기 위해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어, 그 뜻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것은 결국 영원한 것이 아닌 거죠. 어, 그거조차도 그 생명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잠깐 그 뜻을 관철시켜 주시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오늘 결정적으로 말씀하는 게 그런 거예요. 어, 지금 사십 절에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더라 이렇게 했어요. 어, 이것은 어, 뇌물인 거죠. 누군가를 어, 기꺼이 있는 그대로를 환대해 주는 것이 아니라 어, 자신의 의도를 어, 관철시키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먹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 이 발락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제사의 장소가 어디냐면 사십일 절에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결국에는 제단을 쌓는 곳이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사를, 제사를 지내고 있는 곳이 어디냐면 바알의 신당에 있는 그곳이에요. 그리고 제물은 일곱을 쌓, 제단을 일곱을 쌓고 그리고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미 모세의 제사법에는 제단을 일곱 개 쌓는 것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신의 임의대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는 이 제사를 아주 정확하게 어, 누가 그 주관을 하고 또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이미 말씀으로 전해주셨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의미냐면 여전히 자기 임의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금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도 자기, 자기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 고린도 교회를 잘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어, 하나님의 은사가 하나님의 이 성령의 이 운동이 가장 활발했던 곳이 고린도 교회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가 분열이었어요. 어, 각각의 파들이 있는 거예요. 기도파가 있고 또 성경 공부파가 있고 또 자기는 원조라 그래서 나는 예수만 믿는다 그래서 원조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 분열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죠. 그리고 각각의 자기의 은사들을 받은 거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뤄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 은사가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은사를 받은 것이 화가 되는 거죠. 그것이 고린도 교회였어요. 그리고 그 그러다 보니까 분열이 생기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어린아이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은 일들이라는 것이 결국 뭐냐면 자기만 옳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의 주장이 다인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우물 하나, 우물 안에 개구리와 같은 거죠. 자기가 하늘을 보니까 그 우물에 있는 이 그 프레임 구조 안에서 그 하늘이 다인 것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방식대로, 그리고 자기 중심대로 제사를 드리면서 이미 밝혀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자꾸 그걸 뜻을 자꾸 바꾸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도 자기 중심으로, 또 기도도 자기 중심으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쓰고 있냐면 자기의 주장을 펼치기 위해서 그 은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고린도 교회로 얘기하면은 뭐라고 그러냐면 사랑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사랑이 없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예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없다라고 하는 말은 결국 그 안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기 죽음, 자기 부인, 또 자기 헌신은 없는 상태에서 자꾸 자기를 드러나고 자기 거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이 말씀에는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팔 절에 있는 말씀에 첫 번째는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리야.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으셨고 꾸짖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과연 이스라엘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 절대 아니죠. 하나님이 꾸짖으셨고 또 어떤 때는 하나님이 그 저주하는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왜 그러시냐? 이 내적인 속에서는 끊임없이 성장하기를 원하셨지만 본질적으로 존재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영원한 존재로 세우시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볼 때는 절대로 건들 수 없는, 절대로 꾸짖지 않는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의 삶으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대우를 받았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자녀가 된 게 아니고요. 그리고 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아니고요. 이미 애굽에서부터 그들은 아담과 하와의 그 후손으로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으로서 이미 생명의 보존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기를 원하셨던 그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그 자녀됨을 가지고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늘 자라나기를 원하신 거죠. 그래서 어떤 때는 꾸짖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어, 이 저주하는 것처럼 어, 외면하시기도 하시고 또 어떤 때는 근심하셨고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신 거지 그들을 멸망시키고 싶어서 그들을 죽이시고 싶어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 발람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거를 사실은 발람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뇌물을 받고 또는 자신이 그 이 발락의 이 환대를 받으면서 혹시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저주하지 않을까, 혹시나 내 마음을 아시고 그들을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있었던 거죠. 두 번째는 구 절에 있는 말씀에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이게 홀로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시느냐? 어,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 또는 유일한 상속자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이 복은요, 자녀가 아니라 상속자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상속자로 키우기를 원하셨어요. 진정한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을 자로서 기업의 상속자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시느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것을 이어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기업의 유산자, 그 상속자로 세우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그것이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마음이시고 동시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속자까지 자라나는 거죠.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을 자. 하나님이 왜 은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냐면 그 은사의 능력이 그 상속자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이 십 절에 복이 있어요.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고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지금 티끌과 그 셀 수 없을 정도로 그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력, 이거는 영원한 생명력이에요. 그 영원한 생명은 절대로 죽지 않는 이 부활의 영광을 그들한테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과 종말은 그들의 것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상속자라는 말은 영원한 생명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상속자가 됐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이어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단순하게 저주 가운데 있느냐 축복 가운데 있느냐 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누구는 그게 저주에 있으면 그 저주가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또 축복하면은 조금 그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데 축복 이상의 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에게 받은 축복인데, 그것이 복인데, 그 복이 어떤 거냐면 누구도 그 복을 빼앗을 수 없다는 거예요. 누구도 그 말로 그렇게 함부로 그렇게 뺏을 수 있는 그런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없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누가 그게 있어야 된다고 해서 있어지는 게 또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이 복은 절대로 변경되지 않고 또 그 복은 절대로 누가 뺏을 수 없는 복이고, 그리고 그 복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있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복의 사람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